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 나라에 속했는데 하나님 나라가 도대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예? 하나님 나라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전 세계에서 모여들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됐는데 그 나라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비유로 설명한 것이 지금 포도원 주인하고 품꾼이라는 비유예요. 근데 여기서 아주 희한한 포도원 주인이 나와요. 이 포도원 주인이 무지무지하게 포도원이 큰 거예요. 천만 명, 일억만 명 다 들어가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이천 년 전의 배경으로 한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 성도님들 우리나라에서 어 하루 법적으로 노동할 수 있는 시간이 몇 시간이죠? 여덟 시간이죠. 그렇죠? 예, 여덟 시간이 넘으면 좀 더 돈을 올려줘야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고대 사회에서는 이천 년, 삼천 년 전에는 사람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열두 시간이었어요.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특별히 유대나라는, 우리나라는 아침부터 하루가 시작되지만 유대나라는 저녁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 참으로 희한한 포도원 주인인데, 포도원에 이제 일이 있어요. 근데 일이 그 얼마나 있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죠. 근데 포도원 주인이 아침 일찍, 일찍은 뭐냐면 유대나라로 일시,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여섯 시예요. 여섯 시. 여섯 시에 일꾼들을 구하러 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일꾼이라고 생긴 일꾼은 다 데리고 왔어. 성경에 보면 누구를 뽑아온 게 아니라 다 데리고 왔어. 그래가지고 그 포도원에 집어넣고는 이 주인이 이제 일꾼이라고 생긴 일꾼은 다 데리고 왔으면 일을 시키면 그 다음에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관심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주인이 아침 여섯 시에 일꾼들을 있는 대로 다 데려다 놓고 어쩔 줄 모르는 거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걸 왜 왔다 갔다 오냐? 보니까 한 세 시간 정도 지나니까 바로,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어, 이십 장 삼 절 한번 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또 제삼 시에, 예, 그렇죠. 제삼 시는 아홉 시예요. 세 시간 정도밖에 안 지났어. 여섯 시에 데리고 왔으니까. 그런데 갑자기 포도원에 그 일꾼들을 몽땅 있는 대로 다 생긴 사람이라고 생긴 사람 전부 다 데려다 놓고 분명히 내가 하루 한 데나리온 주겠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데나리온이 한 데나리온이면 적당해. 근데 그 당시에는 여러분 밥 한 끼만 줘도 하루 내 일을 해요. 우리 조선시대 생각해 보세요. 조선시대가 지금 수백 년밖에 안 지났잖아요. 그런데 하루 종일 일해도 여러분 고구마 몇 개 줘요.
하루 종일 삼백육십오 일 일해도 그냥 먹고 자는 거예요. 종이니까. 근데 품꾼은 사실상 하루 종일 일해도 한 데나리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 왜? 그 당시는 너무너무 노예가 많고 종이 많은 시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포도를 딸 때나 큰 일이 있을 때만 품꾼을 쓰는데 한 데나리온 안 줘도 충분히 사람들을 쓸 수 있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왜? 그 당시는 이렇게 산업이 많이 발전되지 않고 먹고 사는 것이 농업이나 목축업에는 별로 없어. 그런데 한 데나리온씩 준다고 하니까 너나 나나 좋아하는 거예요. 여섯 시에 들어간 사람은 뭐 다리가 절더니 눈이 하나가 없더니 일단 다 들어갔어. 그런데 이 주인이 다 데려다 놓고 또 막 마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그러고 나서는 딱 세 시간 정도 지나니까 혹시 놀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이것 때문에 지금 주인이 조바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보니까 여러분 아침 아홉 시에 또 놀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온 마을을 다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너희는 왜 놀고 있냐? 우리를 써주는 사람이 없다. 그래? 무조건 들어와. 다 들어가. 그래서 아침 아홉 시에 싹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나서 데리고 난 다음에 그 주인은 또 조바심이 나는 거예요. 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다시 여섯 시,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두 시에 또 나갔어요. 그 열두 시에 갔더니 또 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대로 싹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 주인이 그래도 있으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또 나갔어. 갔더니 또 놀고 있는 거예요. 오후 세 시쯤 됐는데. 자, 여러분 오후 세 시면 끝날 시간이, 일 끝날 시간이 몇 시죠? 여섯 시니까 세 시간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 가서 너희들은 어? 왜 놀고 있느냐? 그러니까 한 장소만 지금 주인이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여러 장소를 돌아다니는 거예요. 왜 있느냐? 저희들을 품꾼으로 써주는 자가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다 들어가. 나는 포도원이 크기 때문에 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고 싹 데리고 들어가. 여기서 보면 남겨놓은 사람이 없어요. 예. 그러려니 여러분 오후 세 시쯤 되면 이제 주인이 그래요. 내가 이만큼 데리고 왔으니까 더 안 데려와도 돼. 근데 마음이 또 조바심이 나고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오늘 품꾼으로 혹시 부름받지 못한 이가 있을까? 그리고 나서 여러분 딱 몇 시에 갔냐면 구 절 보세요. 이십 장 구 절, 이십 장 육 절이네. 시작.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칠 절 시작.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예, 지금 끝나기 한 시간 전에 다섯 시에 나가봤더니 혹시나 해서 나가봤더니 또 사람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그래 너희는 왜 종일토록 놀고 있냐? 그러니까 한 장소만 아니라는 거 알 수 있죠. 우리를 품꾼으로 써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는 여러분 일이 없으면 굶어 죽어요. 우리 옛날에 굶어 죽는 사람 참 많았어요, 여러분. 입에 풀칠이라고, 풀칠이라도 해라고 첩으로 들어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고대 시대를 배경으로 이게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너희도 들어가. 그러면 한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 걸어가는 시간이 있지, 뭐 준비하는 시간이 있지. 사실상 이들은 일은 삼십 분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나기 전 한 시간 전에 모두 데리고 왔어. 한 사람도 없이 다 데리고 왔어. 그런 다음에 곧바로 시간이 금방 지나가죠. 땡땡땡땡 치니까 주인이 다 모이세요. 오늘 품, 품삯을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쫙 모였는데 끝도 없이 모여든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자기 종에게, 이 주인이 종이 있어요. 그런데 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지금 품꾼들 자기가 직접 데리러 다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주인이 종에게 달란트, 데나리온 하나씩 다 품삯을 주라 이렇게 말하니까 다 이제 모였어. 모였는데 마치 한 시간 전에 온 사람부터 딱 서 있는 거예요. 서라고 온 거예요. 네, 그래서 한 시간 전에 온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을 딱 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있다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몇 날 며칠을 일을 해도 이런 돈을 받을 수가 없어. 그 당시에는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그 다음에 쭉 순서대로 했어. 그런데 쭉 한 데나리온씩을 주는데 아침 여섯 시에 온 사람 몇 시간 일했죠, 여러분? 열두 시간 일했잖아. 이 사람들이 생각하니까 한 시간씩 일을 해갖고 한 데나리온을 받고, 설령 세 시간 일해서 한 데나리온을 받는다고 해도 나는 아무리 못 받아도 여덟 데나리온이나 아홉 데나리온 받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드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 이제 아침 여섯 시에 온 사람들 나오셔. 그러니까 우르르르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많이 서 있어. 종에게 저들에게도 품삯을 지불하거라. 그랬더니 종이 딱 와가지고 딱딱딱 주는데 열 데나리온, 여덟 데나리온을 줄 줄 아는 몇 개씩 줘요? 하나씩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여섯 시에 왔던 사람들이 입이 대빨 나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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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시에 와갖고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는 사람은 그 큰 돈 데나리온 하나를 주고, 우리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했는데 우리도 하나 줘? 이럴 수 없어. 그러면서 화가 머리끝까지 나고 막 주인을 원망하는 거예요. 아니 주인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주인이 가만히 보니까 아침 일찍 나왔던 사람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주인을 원망하는 거예요. 자, 그 이야기가 어딨냐? 이십 장 보세요, 여러분. 이십 장, 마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받은 후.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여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시작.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십사 절 시작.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십오 절 시작.
내 것을 가지고 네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아멘. 자, 지금 다섯 시에 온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 큰 돈이에요. 큰 돈을 주었어요. 그랬더니 아침 일찍 온 사람들이 막 주인한테 원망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하루 종일 일 시키고 왜 한 데나리온밖에 안 주냐고. 그럴 수는 없다고. 어떻게 그러냐고 막 이렇게 화를 내니까 주인이 있다가 아침 일찍 나온 사람, 일한 사람 나와? 그러니까 다 나왔어. 내가 너희들하고 계약할 때 뭘 준다고 그랬지? 그랬더니 한 데나리온이요. 맞아. 나는 너희와 계약한 대로 한 데나리온 줘, 한 데나리온 줘. 그런데 지금 아침 열두 시, 아침 아홉 시, 세 시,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들, 내가 너무 그들이 불쌍해서 내가 데나리온을 안 주면 저들이 굶을 것 같아서 내가 한 데나리온씩 주는데 네가 왜 그걸 불평하느냐. 쉽게 말하면 내가 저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긴 것에 대해서 왜 너희들이 그렇게 화를 내느냐. 그러면서 너희도 만약에 아침 여섯 시에 내가 안 불러줬다면 너희도 얼마든지 놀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 당시는 그렇게 품꾼을 많이 쓰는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왜? 집집마다 하인이 있고 종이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주인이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가난하고 굶고 힘든 저 사람 불쌍히 여기는 것을 네가 왜 그렇게 화를 내느냐. 너는 충분히 일한 것에 대해서 보상을 했고 나머지는 일을 안 했지만 적게 했지만 내 마음이 너무 불쌍하게 여겨서 저들을 그냥 돌려보낼 수 없어서 너와 똑같이 대우해 준 것이 뭐가 잘못됐느냐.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는 것을 가지고 네가 이 왜 화를 내느냐 하면서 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마감이 돼요. 자, 이렇게 포도원 주인과 품꾼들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들어가는 자, 예수라는 그 영적인 포도원에 들어가는 사람은 전부 다 자기 의 때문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하나님께서 가엽게 여겨서 포도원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 포도원에 딱 들어가니까 하나님께서 늦게 온 자나 일찍 온 자나 전부 다 한 데나리온씩을 주는데, 바로 이 데나리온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우리 인간에게 값없이 구원을 주시는, 영생을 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구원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면 얻는 것이 뭐냐? 육적인 축복 얻죠. 기도도 응답이 돼요. 그러나 그것보다 그 이 주인이 가장 주고 싶었던 것은 한 데리노, 데나리온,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죄사함 받는 구원을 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은 영혼의 구원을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예수 안에 들어오면 누구든지 구원시켜요. 늦게 들어왔던지 일찍 들어왔던지, 아침 여섯 시에 들어온 사람 바로 오래전부터 조상 대대로 바로 하나님을 섬겨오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온 바로 유대인들을 상징해요. 근데 그 유대인들은 우리는 조상 대대로 하나님을 섬겨왔는데 우리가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만 구원을 받고 우리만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그냥 우상만 섬기고 죄만 지었던 저들은 늦게 들어왔는데 왜 우리와 똑같이 구원시켜주고 똑같이 성령 주시고 똑같이 방언 주시고 똑같이 은혜 주시냐, 이렇게 가지고 뿔따구가 나고 화가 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이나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 어, 구원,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고 예수 포도원에 계신 지 삼십 년 넘었어요. 삼십 년 넘으신 분만 아멘 하세요. 이렇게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삼십 년 넘으신 분이 요즘 성도가 들어와가지고 예배에 참석하고 찬양하면, 아니 온 지 얼마, 얼마나 됐다고 저렇게 손뼉치고 찬양해? 아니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아멘해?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끄덕여? 이렇게 화가 나요? 아니면 할렐루야, 참 은혜롭다, 참 우리 신채식 권사님은 좋겠네, 그렇게 기도하시더니 우리 이 선생님 나오셔서 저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찬양하고 할렐루야 이래요. 여러분 기분이 나빠요, 좋아요? 기분이 나빠요, 좋아요? 좋죠? 여러분이 유대인보다 나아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이 부어주셔서 그래요. 성령이 내 마음에 오시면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포도원에 들어와서 구원을 얻고 하나님 사랑받는 것이 기뻐져요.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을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얼굴 잘난다고, 돈 많이 있다고, 많이 배웠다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의 주로 영접하는 순간에, 예수 포도원에 들어가는 순간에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구원을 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엎어져도 구원이요, 뒤집어져도 구원이요, 예수 포도원에 일하는 사람 누구든지 한 데나리온을 받은 것처럼 바로 우리는 영원의 구원함을 받아요. 믿으시면 아멘. 우리 인간이 짐승처럼 육체만 있다가 죽어버리면 끝이면 예수 믿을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근데 인간은 하나님이 원래 만드실 때 눈에 보이는 육체와 그 안에 영을 만들어서 육체가 죽어도 영혼은 살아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그 육체를 위해서 예수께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바로 영혼을 구원해서 천국에 데려가기 위해서, 영원한 하늘나라의 포도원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바로 예수께서 우리 죄짐을 십자가에서 지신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포도원에, 포도원에 들으면 영혼 구원만 받는 게 아니요, 한 달란트만 받는 게 아니요. 하나님께서 육적인 삶도 역사하셔요. 여러분, 우리 김영렬 목사님이라고 한 구 년 전인가 십 년 전인가 아무리 해도 개척이 안 되니까 하루도 교회에 있지를 않아. 항상 세미나로 돌아다녀. 그래서 하루는 불렀어요. 응. 지금 쉬운 한 네 정도 되니까 한참 저희보다 어리잖아요. 그래서 김 목사님, 하나님 앞에 성전하고 집에서 기도하고 밤에 기도해. 낮에 기도하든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성전을 떠나지 말어. 성도가 적어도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성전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고 밤을 새우면서 기도하고, 성도가 문제가 생겼으면 그 문제 놓고 목사님 밤을 놓고 기도해줘. 예. 성도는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이 많이 힘들어. 세상에서 날마다 찢기니까. 그런데 그 기도를 해주고 안아줄 사람이 목회자야. 제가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싸돌아 다니지 마. 세미나 안 가도 돼. 성경만 전하면 돼. 성령님 의지하고 공부 많이 했잖아. 예. 그랬어요. 그랬더니 정규대학 대학원까지 나오신 분이에요. 그랬더니 그분이 한동안 말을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연락을 안 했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느 때까지 네가 놀러 다니겠느냐, 이렇게 성령께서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그분이 완전히 변화됐어요. 변화돼가지고 그냥 밤, 밤에 그냥 처리하고 낮에 성경 보고 기도하고 계속 그렇게 하면서 예배를 드릴 때 한 세 명 앉아있으면 막 짜증이 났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말라고 그랬어요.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와서 예배 인도자로서 최선을 다하면서 기뻐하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요, 한 사 년을 그렇게 했어요. 근데 어느 날 나한테 그래요. 목사님, 내 소원이 뭔 줄 아세요? 그래요. 뭐예요? 그랬더니 우리 집안에 봉고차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애들이 네 명에다가 네 명인가 다섯 명인가 확실히 많아요. 이 자가용에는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봉고차가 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월세 내기도 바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그러면 같이 기도하자 그렇게 했어요. 근데 여러분, 며칠 전에 역사가 일어나고 간증이 왔어요. 이 목사님이 시찰에 같은 소속되어 있는 목사님이 장애인이고 그러니까 뭐야 남녀 선교회 예배를 인도해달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는데 버스를 한 다섯 번 타고, 서울인데도 버스를 다섯 번 타고 가다 보니까 예배 시간 겨우 맞춰서 들어갔는데 여기 의족 있잖아요. 의족을 덜렁거리면서 막 이렇게 뛴 거예요. 뛰었는데 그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께서 네가 봉고차를 줘라 그러더래요. 봉고차를 줘라. 그래서 그 목사님이 성도님들한테 말했어요. 우리 봉고차가 몇 대 있는데 한 대 줍시다. 그랬더니 성도님들이 그러면 제일 좋은 거 주자고. 그래서 이만 킬로밖에 안 탄 봉고차. 그러면 새 거잖아요. 이만 킬로도 안 된 봉고차를 선물로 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봉고차를 끌고 왔는데 어찌나 눈물이 나고 어찌나 막 감격스럽고 하는데 하는지 누구한테 알릴까 그랬더니 갑자기 제 얼굴이 떠올랐다는 거예요. 목사님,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리고 자식이 큰 아이가 또 회사에 합격을 해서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는 목사님 월세 걱정은 안 해요. 그러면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하나하나 내 삶을 정리해 가시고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더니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양은 많지는 않지만 앉혀주시고 이제는 예배드리는 그 양들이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찬양에 나온다고 하면서 어제, 어제도 전화하고 그제도 전화하고 그래요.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가 오늘 포도원에 보면 주인이 억지로 막 들여보내잖아요. 그리고 안달해서 들여보내잖아요. 여러분과 내가 예수 안에 들어와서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강권적인 은혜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 나라는 긍휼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포도원에 딱 들으면 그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여전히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여전히 내게 은혜를 주시고 여전히 나의 기도에 기도를 기울이시고 때가 되면 응답하셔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너절너절하게 찢어지고 어지러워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한 방에 언제든지 질서정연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포도원에 사는 사람이에요. 오늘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오늘 십육 절 한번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예, 여기서 먼저 된 자는 유대인들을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자기 뜻대로 받아주지 않고 이방인들을 세리 창녀들을 받아준다고 반대하고 여러분 포도원에서 뛰쳐나갔잖아요. 예. 그 반면에 유대인들이 나감으로 이천 년 동안 지금 이방인들이 계속 예수 포도원에 들어와서 구원을 받아요. 그러면 유대인은 끝난 거냐? 아니요. 하나님은 이천 년 전 유대인 그 시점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어요. 내가 너희 자손을 불쌍히 여기고 은혜를 베풀겠다. 그 언약이 그대로 있어가지고 다시 유대인들을 이방인 구원이 끝나면 불러들여서 다시 하나님 앞에 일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요. 이와 마찬가지로 성경은 전부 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시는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여러분은 육적으로 조금 잘못된다고 해도 하나님이 나를 버렸나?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나? 내가 하나님 관심 밖에 있나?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아요. 불신자도 사랑하셔서 큰 사람을 통해서 예수 안에 들어오고 예수 포도원에 들어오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이 기도하는 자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수 포도원, 예수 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아까 먼저 온 자 유대인들이 그 늦게 온 자들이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고 은혜를 받으니까 시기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게 웬일입니까? 일찍 온 자들은 봉사해요. 일찍 온 자는 늦게 온 초신자들 예배드리면 뒷모습 보면서 좋아해요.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믿었던 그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기고 일을 해요. 이것도 은혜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은혜도 나는 안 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도 없어요. 모두 하나님의 은혜예요. 모두 하나님의 은혜예요. 모두 하나님의 은혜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긍휼의 포도원, 예수의 포도원에 살고 있는 동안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시고 여러분을 돌봐주실 것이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포도원에서 나중 온 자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여러분의 삶을 형통케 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배가 끝나면 저녁 예배 있고 또 한 주간 세상으로 나가요. 하지만 여러분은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포도원 산울로 둘러 있어요. 하나님이 능력의 오른손과 또한 자비의 오른손으로 여러분을 만지시고 여러분을 이끌어간다는 걸 믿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오 장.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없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아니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듯.
아멘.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아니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등 떠밀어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생명 한 데나리온을 통하여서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내가 이 세상 떠날 때까지 하나님은 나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며 내 삶을 은혜롭게 정리해 가실 겁니다. 그 은혜를 믿으세요. 우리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나님 내게 은혜 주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나와 가정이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 번만 부르겠습니다. 주여!